다 같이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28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리도다. 이것이 나의 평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3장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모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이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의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을 지나고 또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그 주님의 이루신 구원의 완성 또 구원의 성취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큰 계획을 다시 한번 우리들 가슴에 깨닫게 하시고 또한 그 은혜 가운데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부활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우리가 묵상하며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나를 위한, 그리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러한 하나님 예수님의 큰 사랑이었음을 묵상하고 또한 그를 고백하는 기간이었다면, 이 부활절기 동안에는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을 증거하며 또한 그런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믿고 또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의 어둠을 헤치고 그리고 죽음의 그림자들을 넘어서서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그런 삶을 통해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절기가 바로 부활절기입니다. 이 부활절기 기간 동안에 여러분의 삶 속에 어둡고 힘든 영역들이 있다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나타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심을 고백하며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의 말씀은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는 아주 중요한 교리적인 그런 말씀을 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로마서는 아시는 것처럼 바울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다음으로 떠날 땅끝 선교를 위해서 준비하는 말씀 중에 하나였습니다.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바울이 누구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바울이 믿고 있는, 그리고 바울이 전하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전하는 내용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그러다 보니 로마서는 자신의 신앙과 그리고 신학을 설명하는 부분들이 아주 조리 있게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로마서가 굉장히 교리적인, 그리고 기본 신앙의 기본이 잘 적혀 있는, 그리고 잘 가르치고 있는 그런 그 책으로 또 많은 이들에게 읽혀지고 있습니다. 특히 로마서는 종교개혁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었던 루터에게 큰 영향을 미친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사제로서 로마서를 연구하던 중에 깨달음을 얻은 이 루터가 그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로마서 전체의 가장 핵심적인 그 복음을 깨달음으로 인해서 그가 그동안 사제로서 행위로서 의인이 되고자 했었던 길을 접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의 은혜를 또 깨닫게 되고 또 그것을 고백함으로 또 당시에 종교개혁의 시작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바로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루터는 바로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서 행위 그리고 형식적인 그런 신앙을 강조했었던 당시의 교회의 비판적인 그런 시선을 그리고 그런 비판을 가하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텐베르크 성당의 95개의 논제를 게시함으로써 당시에 타락한 그리고 형식주의에 빠져있는 그 교회를 향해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신칭의의 교리를 그리고 그 신앙을 고백한 것이 바로 루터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오직 믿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그러한 그 오직 믿음을 주창하게 된 그런 근본이 로마서의 말씀인데요. 오늘 로마서 3장에서도 바로 그러한 아주 근본적인 신앙 고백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직 믿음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먼저 전제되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9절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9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오직 믿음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전제되어야 되는 말씀은 바로 의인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에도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없다. 이 말씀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큰 충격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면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철저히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성경에 나오는 율법의 조항 외에도 더 세세하고 더 자세하게 여러 율법 조항들을 만들어서 지켰던 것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것에 굉장히 율법을 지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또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바울은 의인은 없다라고 아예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들 당신들도 의인이 될 수 없다라는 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절 말씀에 보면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을 지킴으로 율법이 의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단지 인간이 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율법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논제의 그 전제에는 바로 이처럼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먼저 선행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 이면에는, 그리고 그 고백의 가장 근저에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십자가의 그런 사랑과 그런 구원의 은혜가 없었다면 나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을 때, 그때 바로 참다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간의 모든 의인은 아무도 없다라는 그런 고백, 그리고 그 의인은 아무도 없다라는 믿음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나타나는가라는 것을 24절과 25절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삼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우리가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의로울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할 때 그 자리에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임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말씀처럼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할 때 바로 그러한 죄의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더욱 자라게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내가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것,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죄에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살아갈 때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 백성들이 살아가야 하는 삶의 자세, 믿음의 자세는 언제나 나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자세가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나는 내 스스로 할 수 있어. 아니면은 나는 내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아니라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백이 있을 때 오직 믿음으로 라고 하는 바로 이 신앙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로 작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형편이 바로 나는 어렵다, 그리고 지금 하기가 어렵다, 모든 상황이 감당하기 어렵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을 줄 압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주변 상황으로 인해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을 때 나는 괜찮아 라고 하는 내가 할 수 있어 라는 고백 이전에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며 나아갈 때 바로 우리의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 어떤 자리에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이 낮아지고 겸손해짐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인간도 완전한 의인은 없다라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의인은 없기 때문에 나 또한 의인이 아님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우리의 나약함을 고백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뢰하며 또한 하나님께 의지하는 저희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없으면 잠시 잠깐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삶이 우리를 주관할 때 또한 부활의 기쁨이 또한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신이 부족함을 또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자리에 부활의 기쁨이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